안녕하십니까. 도선 힐링사주의 도선입니다. 돼지띠 되시는 분들이 2024년 갑진년 양력 8월 임신월에요. 양력 8월을 어떠한 어떤 흐름과 어떠한 어떤 변화를 이렇게 느끼시고 대처를 해야 할지를 대처법을 설명을 조금 해드리겠습니다. 돼지띠 되시는 분들이 이제 양력 8월 임신월이죠. 2024년 갑진년. 이제 임수와 신금을 바라보는데요. 먼저 이제 원래 이 돼지띠 되시는 분들과 이 신금, 원숭이띠죠. 그러니까 이 해수와 신금은 서로 대면대면 합니다. 서로 정이 없어요. 그래서 서로 대면대면 해요. 그래서 굉장히 무정합니다. 무정. 그래서 정이 없어요. 해수와 신금 원래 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외롭습니다. 외롭습니다. 그래서 이 돼지띠 되시는 분들이 양력 8월 임신월에는 무조건 뭘 바꿔야 돼요. 무조건 무엇을 바꿔야 됩니다. 변신. 변신하시고요. 뭘 좀 바꾸셔야 돼요. 어, 환경과 파트너를 바꾸셔야 됩니다. 환경. 환경과 파트너. 환경은 뭐 직장 환경도 되고요. 가정 환경도 되고요. 그다음에 파트너는 뭐 이렇게 계획하였던 어떤 그런 계획이나 그리고 경제적인 어떤 활동 같이 하고 계획하였던 그런 어떤 파트너, 그리고 어떤 업무를 추진하려고 했던 파트너, 그리고 어떤 계약 관계나 그리고 매매 관계에 있던 파트너, 이런 파트너, 모든 파트너예요. 모든 파트너. 자신과 관계에 있는 어떤 재물과 연결이 돼 있는, 그러니까 돈과 연결이 돼 있는, 뭐 직장 생활 하실 때도 같이 근무하신 분들 돈과 연결이 돼 있잖아요. 서로 동료지만은 서로 이렇게 월급 받고 하시니까요. 어, 이러한 어떤 파트너, 뭐 이렇게 이러한 어떤 재물과 연결되어 있는 어떤 파트너를 변경하시고 이런 환경을 바꾸셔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해수와 신금이 이게 무정하고요. 무정하고 서로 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돈이 안 돼요. 재물이. 아, 재물이 조금 어, 돈이 재물이 조금 안 된다. 아, 그래서 재물적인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돼지띠 되신 분들은 양력 8월 임신월에 이러한 신금의 어떤 무정함과 그다음에 해수, 이 겁재, 해수가 인수를 보니까 겁재죠. 겁재. 겁재인데 이 겁재가 유화살과 환신살을 같이 갖고 있어요. 유화상, 유화살과 환신살은 뭐냐면요. 이거 바뀌는 거예요. 변화, 변동, 바뀌는 건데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 어, 그, 이게 그 유화살과 환신살은 이렇게 바뀌는데요. 바뀌는데 상당히 불리하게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을 이용한다 그럴까요? 그래서 겁재 유화 환신살은 좋은 세력이 아닙니다. 본인을 이용하고 궁극적은 어떻게 보시면 이제 본인을 이용하는 세력이에요. 이용하는 세력인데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뭐 가스라이팅이라든가요. 가스라이팅. 이렇게 해서 상당히 본인을 불리하게 만드는 이러한 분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개, 저기 돼지띠 되시는 분들은 양력 8월 임신월에 이러한 어떤 그 겁재, 유화, 환신살과 그다음에 정인, 고신이에요. 어, 이게 그, 저, 돼지띠 되시는 분들이 신금을 바라보는데 이 해수와 신금이 이렇게 무정하다 했는데 이게 또 정인 고신이기 때문에 정인 고신은 이제 고신은 말 그대로 자기 자신이 원래 고독해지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고독해지는 거니까 굉장히 어, 고독해지니까 뭔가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정인이니까 정인은 어떤 그런 그 결정이잖아요. 결정이 고독해지니까 어, 결정이 고독해지니까 이게 이룰 수 없는 거예요. 돼지띠 되시는 분들은 양력 8월 임신월에 굉장히 어떻게 보시면 고독과 그 다음에 이룰 수 없는 어떤 그런 환경이 작용이 됩니다. 이래서 한마디로 또 겁재 유화 환신이 있기 때문에 본인을 이용하고 본인을 이용 가스라이팅하는 이러한 세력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돼지띠 되시는 분들은 무조건 바꿔야 돼요. 바꿔야 돼요. 자기의 환경, 파트너를 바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환경과 파트너를 안 바꾸시려면은 본인이 굉장히 고독하게 가셔야 돼요. 고독하게. 임신을 한 달을 고독하게, 외롭게, 고독하고 외롭게 가시면요, 이 모든 게 해결됩니다. 고독하고 외로움을 즐겨야 됩니다. 고독과 외로움을 즐기면요, 이 모든 것이 본인한테 유해가 됐던 겁재의 세력들이나 이러한 겁재의 세력들이나 어떻게 보시면 이제 본인을 이용하고 그렇게 저 가스라이팅 하려고 하였던 이러한 어떤 불리한 그리고 불협한 어떤 이런 기운들이 다 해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돼지 되신 분들은 양력 8월 임신월에 무조건 변신하시고 환경을 바꾸시고 파트너를 바꾸셔야 됩니다. 파트너를 바꾸셔야지만이 이러한 어떤 그 겁재, 유화, 환신살과 그 다음에 정인, 고신, 그 본인이 굉장히 외로움의 나락으로 빠지고 뭔가 이렇게 협력과 협생이 안 되고요. 무슨 일을 추진할 때 굉장히 방해가 되고 이렇게 지연되는 이러한 어떻게 보시면 결단이 되는, 그리고 파괴되는, 그리고 모든 어떤 결과와 어떤 그런 그 노력의 그 행동들이 모두 파괴되고 굉장히 안 좋게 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무조건 본인이 변신하셔야 되고 본인은 주위의 환경, 파트너를 바꿔야 된다. 임신월에요. 이렇게 하시면 반대로 돼지띠 되시는 분들은 영화로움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그냥 양력 8월 임신월 한 달을 그냥 고독과 외로움을 즐기셔야 돼요.
돼지띠 되시는 분들은 양력 8월 임신월을 굉장히 슬기롭게 그리고 본인의 어떤 영광수를 먹기 위해서는 고독과 즐거움을, 고독과 외로움을 즐기셔야 된다. 고독과 외로움을 즐기시면 됩니다. 좀 고독과 외로울 수 있어요. 그래서 돼지띠 되신 분들은 이런 어차피 이런 또 타인의 세력들이 안 좋게 들어오고 또 본인이 어떤 그런 모든 그런 협력하려고 하였던 일들, 그리고 같이 하려고 하였던 일들, 같이 뭐 투자나 어떻게 보시면 같이 어떤 큰 계획을 세워서 뭔가 추진하려고 했던 일들이 이게 안 된다니까요. 이게 그 같이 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다 그게 거짓이에요. 거짓. 다 거짓이고 다 속임수고요. 본인을 이용해서 그들만의 이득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에 돼지띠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양력 8월 임신월을 약간 고독하게 파트너를 바꿔버리시면 계획하였고 하려고 했던 일들을 바꿔버리시고 돌아서버리면 본인이 이제 모든 걸 다 가지시고 영화스러운 거예요. 본인이 이제 이기시는 일밖에 없어요. 만약에 돼지 되신 분들이 본인이 고독하고 외롭게 지내시고요. 양력 8월 그리고 추진하려고 하였던 일들이나 그리고 계획하였던 일들 그리고 같이 하려고 했던 일들을 바꿔버리시면 다른 분들과 다른 계획을 세우고 달리 행동하시면 이게 이러한 어떤 고독과 외로움을 즐겨버리시면 이러한 어떤 가스라이팅이나 이용하고 겁재 유화 환신의 어떤 나쁜 어떤 세력들과 본인을 이용해서 이득을 취하려고 했던, 속이려고 했던 이러한 세력들을 이제 반대로 본인이 이러한 세력들을 이기고 본인의 이득과 본인의 발전을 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시려면 무조건 양력 8월 임신월에 돼지띠 되신 분들은 고독과 외로움을 좀 즐기시라. 양력 8월 임신월만 고독하고 외로움을 좀 즐기시라. 조금 이렇게 좀, 조금 외롭게 고독하게 살으시면요. 이 기간을 보내시면은 엄청난 어떤 그 재난과 그리고 엄청난 그 어떤 그 화, 그리고 어떤 관재수, 이런 구설수를 막을 수 있잖아요. 막을 수 있으니까 돼지띠 되신 분들은 양력 8월 임신을 무조건 고독과 외롭게 보내시고요. 또 환경을 바꾸시고 또 중요한 파트너, 같이 가려고 했던 파트너를 바꾸시면 역으로 돼지 되신 분들이 모든 걸 다 가질 수 있다.
이래서 흉이 흉병길 될 수 있다. 흉이 길로 변하는 아주 다이너믹한 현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 흉병길, 흉이 길로 변하는 거예요. 흉병길로요. 이렇게 해서 흉병길의 어떤 놀라움을 받기 위해서는 이런 겁재유와 환신의 세력, 어떤 이용을 하고 가스라이팅을 하려고 했던 세력, 이러한 세력들과 그 다음에 본인을 고독하고 외롭게 하였던 이러한 어떤 세력들로부터 본인을 지키기 위해서 변신하시고 환경을 바꾸시고 파트너, 특히 파트너를 바꾸시고요. 그 다음에 고독과 외로움을 즐기시면 됩니다. 고독과 외로움을 한 달 정도 그냥 고독 외로움 얼마든지 한 달 정도는 이렇게 좀 고독하고 외롭게 살 수 있잖아요. 좀 밥도 혼자 드신다, 특히 식사 같은 걸 혼자 하시면 좋아요. 식사 같은 걸 혼자 하시고 또 이렇게 출퇴근 같은 것도 좀 혼자 하시고요. 이렇게 좀 혼자 있는 시간을 많이 가지시라는 겁니다. 이러시면은 이러한 겁재 유아 환신살과 정인 고신살의 기세가 약해지고요. 또 이러함으로 고독과 외로움을 즐기시면, 특히 그리고 환경과 파트너, 특히 파트너를 바꾸시면 흉병길한다. 흉이 길로 변한다. 그래서 돼지띠 되시는 분들이 많은 이익과 그리고 굉장히 즐거운 성취를 맛보시게 된다고 이렇게 보아야 합니다. 돼지띠 되시는 분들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타로 카드를 보겠습니다. 행맨이 나왔네요. 행맨이 두 장이 나왔는데, 원래 행맨은 거꾸로 돼 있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행맨이 옳게 돼 있죠. 옳게 돼 있는 뭐냐면, 이제 뭐냐면, 이렇게 거꾸로 돼 있는 행맨이 옳게 돼 있다. 그러면 이 행맨은 굉장히 세상을 거꾸로 보는 게 아니에요. 원래 행맨이란 거는 이게 원래가 정상이에요. 이게 거꾸로 보는 게. 행맨은요. 이 거꾸로 보는 게 정상입니다. 거꾸로 보는 게 정상입니다. 이 거꾸로 보는 게 나쁜 게 아니고요. 굉장히 행맨은 도덕적인 거예요. 도덕적인 거. 왜냐하면 행맨은 이게 세상을 거꾸로 보는 게 아니고 자신을 낮추는 거예요. 이게 머리가 밑으로 있다는 거잖아요.
머리가 있어요, 머리가. 머리가 밑으로 있다는 거는 자기를 낮춘다. 자기의 자존감이나 자존심을 버린다. 그래서 상당히 행맨 카드는 어떤 종교적인 생각과 도덕적인 생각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행맨의 어떤 그런 카드는 깨끗해요. 순수하고요. 근데 행맨이 이게 옳게 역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게 행맨이 원래 순수함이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그래서 불손하죠. 불손해. 행맨이 원래 이렇게 머리가 아래로 있는 거는 자기의 어떤 생각과 모든 거를 내려놓는다. 겸손하게. 그래서 행맨은 굉장히 도덕적이고 예절이 바른 어떤 건실하고 약속을 잘 지키는 이러한 카드입니다. 행맨이. 행맨이 나쁜 카드가 아니고요. 근데 행맨이 이렇게 역으로 해서 머리가 위로 돼 있고 상당히 어, 교묘한 자세로 서 있습니다. 교묘한 자세로. 물론 이 카드, 행맨 카드, 역카드가 보기는 좋습니다. 보기는 좋지만 이 카드는 속임수예요. 속임수. 그래서 도덕적인 어떻게 보시면 이제 순수한 마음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순수한 마음이 바뀌어서 상당히 속임수가 있겠다. 속임수, 속임, 속임수, 사기, 사기, 그 다음에 이러한 어떤 그런 그 본인을 굉장히 난처하게 만드는 이런 어떤 그런 게 있겠죠. 이렇게 되면 결과가, 이게 결과가 이 결과인데, 이게 재물이 나의 재물이 아니잖아요. 이건 이 재물을 보고, 이게 근심 걱정입니다. 이 근심 걱정이에요. 이 근심 걱정은 뭐냐면, 이런 사건의 어떤 결과죠, 결과. 결과이기 때문에, 어, 이게 빚이죠, 빚. 결과론적으로 보시면 이게 빚이에요, 빚. 이게 채무예요, 채무. 그러니까 채무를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행맨의 어떤 순수함 작용력이 어떻게 보시면 반대의 작용력으로 작용해서 이러한 결과가 나타나는데, 이러한 결과가 이렇게 재물을 보고 근심하는 결과가 빚이다. 아, 채무다, 채무.
빚을 지고요. 또 채무를 승계하는 거예요. 남의 채무를 승계하니까 이거 얼마나 불행한 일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돼지띠 되시는 분들은 양력 8월 임신월에 이런 어떤 행맨의 작용과 일단 이런 그 펜타클의 어떤 그 근심의 어떤 카드를 보시고 굉장히 어떤 사기나 그리고 속임수에 조심하셔야 된다. 속임수와 사기, 속임수와 사기에 조심하시지 않으면 그냥 이런 난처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어떤 채무와 빚이 많이 늘어나고 이런 걱정거리가 생길 수 있으니 돼지띠 되시는 분들은 양력 8월 임신월에 굉장히 심사숙고하시고요. 살펴보시고 가장 주변에 어떤 그런 제의나 약속이 들어오면은 파트너를 바꾸시고요. 그 다음에 환경을 바꾸셔서 좀 고독하고 외롭게 사는 게 타로에서도 맞다고 보여집니다. 예, 돼지띠 되시는 분들에 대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미두수로 보겠습니다. 자미두수는 태양이 직업 천하인데 벌써 명궁인데 에, 명궁에 태양이 직업입니다. 태양은 원래 공정한데 여기 직업까지 껴있으니까 어, 명궁인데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데이트 되시면 너무 믿는다는 거예요. 믿음. 믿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믿음이. 믿음. 이렇게 믿으면은, 믿음이 생기면, 반대 급부가 있겠죠. 반대 급부가. 그래서, 어, 거문을 또 바라보고 있네요. 재백궁의 거문. 상당히 이런 그 보시면 명궁의 어떤 태양과 직업이 보시면은 내가 거둘 수 없는 재물이고 헛된 재물이잖아요. 이것이 거문을 바라보고 있고요. 재백궁이 거문을. 거문이란 거는 또 어떤 수사나 어떤 탐문, 조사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조사. 조사 볼 수 있고 또 녹존을 봅니다. 녹존 천마. 녹존 천마 관록궁이네요. 그러면 어, 모든 것을 믿고 거래를 하고 뭔가 결정을 하려고 하는데 수사와 조사가 필요할 수도 있고요. 또 이러한 상황이 해결은 됩니다. 록전 천마기 때문에. 근데 록전 천마인데 이 천마가 이 록존인데 록존과 해신 순공을 만나고요. 이렇게 해서 이 천마가 록존 천마가 그다지 이렇게 작용력이 약하다. 약하고 여기 그 박사 12신과 태세 12신을 보면 조객이 있죠. 조객. 예. 조객 상문이 보입니다. 조객 상문이 보이니까 관록궁에 조객 상문이 보인다는 거는 그 하려고 하였던 어떤 그런 그 투자나 어떤 재산적인 형성 가치가 어, 좀 잘못된다는 거예요. 조사나 수사의 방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재백궁이니까요. 그래서 이 태음과 또 이렇게 명궁과 그 백궁에 보면 천이궁에 또 태음과 천형이 있습니다. 이 태음과 천형이 좀 그러네요. 태음과 천형은 이건 그 관재를 나타냅니다. 관재. 관재. 그래서 태음은 원래 그 어떤 그 국가 기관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천형은 말 그대로 천기는 어, 그러한 어떤 국가 기관의 어떤 그런 어, 그 힘이랄까요? 관재의 힘이에요. 관재의 힘. 그래서 돼지띠 되시는 분들은 어, 양력 8월 임신월에 자미에서는 상당히 어떤 관재수와 그리고 이루지 못할 어떤 재물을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된다. 이루지 못할 재물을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되고 반드시 조사가 들어오고 수사가 들어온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돼지띠 되시는 분들은 양력 8월 임신월에 상당히 좀 경계를 하시고 주의를 경계하시고 특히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과 친하신 분들과 그리고 같이 하려고 하였던 모든 경제적 어떤 공동체나 그러하신 어떤 그 어, 직장에 있는 어떤 절친과 그리고 이러하신 모든 분들을 좀 경계하고 조금 바꿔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도 좀 명리 이론하고도 좀 어느 정도 합치가 된다. 이렇게 보십니다. 그래서 자미에서는 돼지띠 되시는 분들은 양력 8월 임신월의 어떤 그런 어, 어, 그 어떤 그런 세금 문제와요. 그 다음에 타인의 어떤 재물을 이렇게 이용하는 또 관여하는 이런 문제에 의해서 상당히 어떤 그 관재수가 보이기 때문에 돼지띠 되시는 분들은 양력 8월 임신월에 무조건 믿음을 버려야 된다. 의심하고 경계해야 된다. 그래서 자매에서는 돼지띠 되시는 분들이 양력 8월 임신월에 무조건 경계하고 경계하고 의심을 해야 된다. 믿음을 버려야 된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어떤 그런 위급한 상황을 예고하고 있고 또 이러한 위험을 알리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떤 믿음을 버리시고요. 상당히 의심하시고 경계하시는 이러한 마음을 가지셔야 양력 8월 임신월을 잘 보내시고 또 본인의 재산적 가치나 모든 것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양력 8월 임신월을 굉장히 슬기롭게 극복하셔야 할 것입니다. 돼지띠 되시는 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돼지띠 되시는 분들이 이제 양력 8월 임신월을 무조건 조금 고독과 외롭게 보내시고요. 주위 분들을 경계하시고 파트너를 좀 변경하시고요. 생각을 조금 변경하시고 계획을 변경하시면 굉장히 좋은 이득과 그리고 성공이 따르겠지만 이거를 좀 너무 기만하시고 이렇게 자미에서는 너무 이렇게 믿고 이렇게 베풀고 이렇게 또 본인이 어떤 이루지 못할 쪽에 어떻게 욕심을 내신다거나 어떻게 조금 투자하시면 이게 관재수로 변질이 될 수 있고요. 이래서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다. 그리고 타로 카드에서도 상당히 어떤 행맨의 어떤 두 가지의 어떤 다른 양면성이 보이기 때문에 순수한 마음이 어떻게 보시면 이제 순수함이 어떤 그 속임수나 사기로 변질이 될 수 있고 근심과 걱정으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돼지띠 되시는 분들은 양력 8월 임신월을 가장 경계하고 의심하고 경계를 하고 의심하는 그러한 본인을 지킬 수 있는 그러한 고독과 외로움의 시간을 좀 가지시면은 임신월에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만 이러지 않으실 때에는 상당히 임신월이 8월 임신월 상당히 힘든 시기가 올 수도 있으니 참고하셔서 흉병길, 흉이 길로 변하는 아주 다채로운 운명의 흐름을 겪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